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중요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이 경기는 단순한 팔 강전이 아닙니다. 자존심과 명예, 그리고 반전의 출발점이 걸린 승부입니다. 이민성 감독이 이끄는 유이십삼 축구 대표팀이 다시 그라운드에 섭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펼쳐지고 있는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아시안컵, 한국은 이제 물러설 수 없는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상대는 만만치 않은 호주입니다. 경기 전부터 분위기는 팽팽하고 시선은 모두 한국의 선택과 변화에 쏠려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한국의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조별리그부터 예상과는 다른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첫 경기 이란과의 맞대결에서는 팽팽한 긴장감 속에 영 대 영 무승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내용면에서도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두 번째 레바논전에서는 공격이 살아나며 사 대 이 승리를 거뒀지만 수비 불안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즈베키스탄전, 그 경기는 이번 대회를 상징하는 장면이 되고 말았습니다. 단 한 개의 유효 슈팅, 그리고 영 대 이 완패. 한국은 제대로 힘 한 번 써보지 못한 채 고개를 숙였습니다. 대회 전 목표는 분명했습니다. 우승. 하지만 조별리그를 통과하는 과정에서 한국은 너무 많은 약점을 노출했습니다. 수비 조직력은 흔들렸고 공격은 단조로웠습니다. 측면과 중앙을 넘나드는 다양성은 부족했고 경기 흐름을 바꿀 결정적인 한방도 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레바논의 도움 덕분에 가까스로 팔 강에 올랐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는 평가였습니다. 그러나 토너먼트는 완전히 다른 무대입니다. 조별리그의 기록은 모두 사라지고 단 한 경기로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구십 분 안에 흐름을 바꿀 수 있고 구십 분 안에 평가를 뒤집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바로 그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팔 강전 상대 호주는 만만한 팀이 아닙니다. 조별리그 D조에서 이 승 일 패, 승점 육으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이라크전은 호주의 저력을 그대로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경기 막판까지 영 대 일로 끌려가며 탈락 위기에 몰렸지만 후반 추가 시간에 두 골을 몰아치며 단숨에 분위기를 뒤집었습니다. 그 한 경기로 호주는 조 일 위로 올라섰고 한국의 상대가 됐습니다. 호주는 조직력이 탄탄하고 공수 밸런스가 뛰어난 팀입니다. 피지컬에서는 아시아 최상급 평가를 받으며 경기 내내 압박을 유지할 수 있는 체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단순히 힘만 좋은 팀이 아니라 전술적인 움직임과 세트피스에서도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이민성 감독 역시 호주의 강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경기 확정 후 감독은 호주의 조직력과 피지컬을 경계하면서도 팀 전체가 잘 준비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태극마크에 부끄럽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주겠다는 말에는 그동안 쌓여온 비판과 부담을 정면으로 돌파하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한국에게 이번 경기는 단순한 승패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만약 여기서 탈락한다면 이번 대회 전체가 실패로 평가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호주를 꺾는다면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일본과 요르단 경기의 승자와 결승 진출을 다투게 되며 흐름을 탄 팀은 단숨에 우승 후보로 다시 올라설 수 있습니다. 관건은 변화입니다. 조별리그에서 드러난 문제를 얼마나 빠르게 수정했느냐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수비 라인의 간격, 중원 압박의 강도, 공격 전개 속도, 그리고 결정력. 이 모든 요소가 한순간도 흐트러져서는 안 됩니다. 특히 선제 실점은 치명적입니다. 호주는 앞서 나갈 경우 경기 운영 능력이 매우 뛰어난 팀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분명 존재합니다. 한국은 여전히 개인 기량에서 강점을 가진 선수들이 많습니다. 한번 흐름을 타면 연속 득점도 가능한 팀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감과 집중력입니다. 초반부터 위축되지 않고 적극적으로 맞붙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번 대회 팔 강은 단순한 일정이 아닙니다. 십육 일 일본과 요르단, 십칠 일 베트남과 아랍에미리트, 우즈베키스탄과 중국이 차례로 격돌합니다. 그리고 십팔 일, 모든 시선이 한국과 호주의 경기로 향합니다. 이 경기는 준결승으로 가는 길목이자 한국 축구의 현재를 증명해야 하는 무대입니다. 이민성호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조별리그의 불안한 모습 그대로 무너질 것인가, 아니면 한 경기로 모든 평가를 뒤집을 것인가. 선수들의 발끝 하나하나에, 감독의 선택 하나하나에 한국 축구의 자존심이 걸려 있습니다. 구십 분이 끝났을 때 우리는 어떤 장면을 보게 될까요? 불안과 비판 속에서 무너진 팀일까요? 아니면 위기 속에서 하나로 뭉쳐 반전을 만들어낸 팀일까요? 답은 곧 그라운드 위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한국은 다시 한번 스스로를 증명해야 합니다.